7번의 올림픽 개최, KTX 개통, 노태우 전 대통령부터 문재인 대통령까지 대통령만 7명, 강산이 2번이나 바뀐 세월인데 변하지 않은 게 하나 있습니다. 1992년 마지막 우승 이후 멈춰버린 프로야구팀 롯데자이언츠의 우승. 오늘 뉴스3는 애증의 롯데자이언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82년 창단, 2020년 기준 4,915전 2,259승 2,544패 112무, 승률 47%. 창단 39년 동안 정규리그 우승을 한 번도 못한 팀, 39번의 시즌 동안 승률 6할을 한 번도 넘기지 못한 팀, 바로 롯데자이언츠인데요. 꼴찌는 무려 9번이나 했습니다. 이래서 꼴대, 꼴대. 화려한 스펙을 가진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도 한국 시리즈 출전 횟수는 빵! 사실 롯데가 우승을 못한 팀이다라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롯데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한 기록이 있습니다. 1984년과 1992년 두 번, 최동원과 염종석 두 레전드 선수가 가을의 기적이라 불리며 롯데를 한국 시리즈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1984년 롯데는 최동원 선수를 1차전, 3차전, 5차전, 7차전에 등판시킵니다.
짜리 그 안타를 맞고 말았는데 역시 말씀드린 대로 커브가 그 외곽으로 빠져주질 못하고 몸쪽에서 커브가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그 송일 선수가 받아.
그해 롯데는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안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롯데만 29년째 우승을 못한 거냐고요? 해외로 눈을 돌리면 한 세기 동안 우승을 못한 팀도 있습니다. 1903년 시작된 메이저리그에서 2020년까지 117년간 월드시리즈에 가보지 못한 시애틀 마리너스를 비롯해 우승을 못한 팀이 6팀이나 있죠. 롯데가 이때는 참 잘했지 하는 저마다 기억하는 롯데의 전성기 있으시죠? 정답은 매년 봄입니다. 꽃피는 3월 정규 시즌 전 시범 경기에서 롯데는 메이저리그급 경기력을 뽐내는데요. 10개 구단 중 시범 경기 우승만 8회로 전체 1위입니다. 봄에는 막강한 기량을 뽐내기에 봄대라고 불리죠. 지난해 5월에는 정규 시즌 개막 이후 5연승을 기록했습니다. 봄에 한국 시리즈를 하면 롯데가 우승각인데요. 만년 꼴등, 꼴대가 1위를 하는 게 또 있습니다. 매년 거물급 선수를 영입하는 롯데. 2000년 FA 제도가 시행된 후 롯데는 외부 FA에 21년간 총 404억 원을 투자하는 큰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17년 메이저리그에서 돌아온 이대호와 150억 원에 계약하며 총 투자금은 600억 원에 이르는데요. 2019년 총 선수 연봉 101억 8,300만 원과 2020년 90억 1,600만 원으로 2년 연속 10개 팀 중 1위. 하지만 성적은 10위와 7위에 그쳤습니다. 투자 실패의 교과서가 있다면 롯데 아닐까요? 올해도 어김없이 롯데는 우승 욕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대호는 프로야구 선수 최초로 우승 시 1억 원 기부를 공약했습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 출신 단장과 올해 김진욱, 나승엽, 손성빈 등 고교야구 루키 3인방도 영입했는데요. 메이저리그에 가려는 나승엽을 한정판 운동화까지 줘가며 삼고초려에 붙잡았습니다. 롯데는 나승엽을 금지옥엽처럼 아낀다는 소문도 있는데요.
과연 롯데는 39년 만에 정규 시즌에서 우승할 수 있을까요? 애증의 롯데, 올해는 봄대 말고 가을 야구 마함 해보입시다!